안녕하세요. 뉴스킨 서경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랑 같이 갈바닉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제일 먼저 필요한 거는 페이스 갈바닉과 바디 갈바닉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하얀 젤, 파란 젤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두 개로 오늘 한번 해볼 거예요. 저는 요즘에 갈바닉을 좀 자주 하는 편이에요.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엄청 피부들이 좀 안 좋아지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페이스 갈바닉과 바디 갈바닉으로 윤곽까지 잡아주려고 해요. 이렇게 갈바닉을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근데 별건 아니고요. 이렇게 하얀 젤을 먼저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. 이거를 손으로 바르면 안 되냐는 분들도 있는데 손으로 바르면 이온이 깨져요. 저는 이렇게 얼굴에다 직접 짜기도 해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발라주세요. 발라주시고 요거 위로 바로 시작할 거예요. 이렇게. 왜냐면 갈바닉은 이 분 정도 하시는 거잖아요. 이 분 정도 하실 때 그거 충분히 시간이 가는 게 좋으니까요. 자, 일 번으로 세팅을 해주시고 얼굴에 직접 대주세요. 이렇게 삑 소리 나는 거 들리시죠? 삑 소리가 났을 때 그 부분이 갈바닉이 잘 들어가고 있다는 뜻이고요. 갈바닉이 엄청 예민한 기계라서 소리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. 피부가 안 좋으실 때는 삑 소리가 두 번 나기도 한답니다. 이렇게 얼굴은 근육에 따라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이마는 부채꼴로 근육이 되어 있으니까 두피 근육이 많이 처지는 거 아시죠? 그것처럼 이렇게 두피 내려온 근육을 올려준다 생각하고 부채꼴로 천천히 들어 올려준다 생각하시면 편하세요. 이렇게 풀어주시고 눈썹에 독소가 많으니까 눈썹까지도 꼭 풀어주세요. 이렇게 하고 눈 주변은 동그랗게. 눈 주변에 주름 나온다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. 그 주름 나오는 부분들은 여기가 주름이 많이 잡히잖아요. 여기를 들어 올려서 위로 쭉 빼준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위로 쭉 끌어올려 주세요. 이런 식으로 하고 코는 코평수가 나이 들수록 점점 넓어지세요. 그러니까 코는 꼭 안으로 모아서 약간의 압을 줘서, 그렇다고 너무 세게 누르실 필요는 없고요. 살살 하시는데 이렇게 들어갈 때는 조금 더 압을 주시면 좋아요. 쭉 끌어올려 주시고 여기 볼 부분은 들어 올려서 귀 옆으로 간다고 생각하시고 올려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팔자 있는 거 걱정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팔자 있는 부분도 여기서부터 들어 올려서 위로 쭉 끌어올려 주세요. 이렇게 쭉. 그리고 입 주변은 C자형으로 풀어주시고 여기서 위로 쭉 당겨주시고요.
이렇게 귀 옆으로 당겨 올려서 위로 간다 생각하시면 되세요. 자, 다음에는 우리 일자형으로 해보려고 해요. 윤곽성형을 할 건데요. 하기 전에 하얀 젤 하시고 나서 닦아내지 마시고요. 그 위로 바로 할 거예요. 미스트를 살짝 뿌려줍니다. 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하얀 젤이니까 일 번을 눌러주세요. 일 번을 누르시고 이마부터 시작해서 쭉 끌어올려 주시는 거예요. 아까 제가 얼굴 근육이 있는 방향으로 하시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. 얼굴 근육을 일자형으로, 근육을 많이 뭉쳐 있어요. 얼굴도. 그 뭉친 근육을 이렇게 풀어주시는 거예요. 쭉 당겨서 이마 있는 부분, 눈썹 있는 부분도 더 풀어주시고, 그리고 코는 아까처럼 안쪽으로 모아주시고, 여기 눈 주변 풀어주시고, 가끔 보시면 관자놀이 쪽이 많이 패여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럴 때 이렇게 안으로 모아주시고 여기를 풀어주시면 엄청 시원해요. 저도 그래서 이렇게 윤곽 성형을 많이 좋아한답니다. 여기 코 안으로 모아주시고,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볼 부분. 여기 턱을 보면 여기 아래 턱부터 시작해서 어디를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. 여기 턱 가운데를 시작해서 귀 옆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짧게 짧게 끌어서 가보세요. 그러면 나한테만 들리는 덜구덕덜구덕 하는 소리가 있을 거예요. 그 부분이 많이 뭉쳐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. 저는 여기보다도 여기가 많이 뭉쳐 있어요. 그러니까 보기에도 하관이 여기가 좀 커 보이잖아요. 그 부분을 더 이렇게 많이 풀어주시면 됩니다. 쭉쭉쭉쭉 눌러서 풀어주시고요. 여기 볼 부분, 하관 부분은 이렇게 깊게 깊게 눌러서 약간 압을 줘서 풀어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가 뭉치신 분도 있고요. 여기가 뭉친 분도 있어요. 근데 우리 모공에 이렇게 볼 부분이 처지면 처질수록 하관 쪽으로 내려와서 얼굴이 점점 심술보처럼 돼요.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하관이 더 넓어지고 얼굴이 커지죠. 그런 거를 예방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갈바닉의 가장 큰 장점이지요. 이렇게 풀어줍니다. 얼굴 근육에도 근육이 많이 뭉치는데요. 그럴 때 어디를 풀어줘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. 그리고 특히 비대칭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. 좌우 비대칭이 있을 때 특히 입꼬리가 한쪽이 더 올라가고 내려가고가 차이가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, 물리치료에서도 우리 얼굴에다가 전기 자극으로 그 얼굴 근육이 한쪽 뭉친 거를 풀어주기도 하거든요. 갈바닉도 충분히 가능하세요. 갈바닉을 한쪽이 더 뭉친 부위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자기가 제일 잘 알아요. 한쪽을 해보면 그쪽만 더 아픈 부위가 있거든요. 그 부위에다가 조금 더 길게 해주시면 돼요. 시간을. 또 요렇게 볼 부분을 풀어주시고요.
비대칭 있는 부위에는 그쪽을 더 갈바닉을 길게 해주시면 좋아요. 그러고 나서 그 부위의 근육을 풀어주시면 얼굴 비대칭도 많이 좋아지고요. 그리고 특히 저는 왼쪽보다도 이쪽 오른쪽이 더 많이 뭉친 편이거든요. 그럴 때는 오른쪽에다가 더 자주 해주면 되죠. 그러면 얼굴이 더 똑같아지는 걸 볼 수 있어요. 근데 가끔 보면 눈 주변 같은 경우도 비대칭이 오는 분들이 있거든요. 눈 깜빡거릴 때 한쪽만 더 주름이 나온다든지 한쪽만 더 주름이 깊다든지 한쪽이 더 처진다든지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 근육을 풀어주시면 좋습니다. 눈 주변은 동그랗게 생겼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근육이 동그랗게 생겨 있으니까 그 부분을 풀어주시면 비대칭을 잡는데 훨씬 도움이 되시겠죠? 그렇게 하시고 볼 턱 부분을 조금 더 갸름하게 만들고 싶다고 하시면 바디 갈바닉을 들어가면 돼요. 바디 갈바닉에다가 지금처럼 이렇게 젤을 뿌려주시고요. 바디 갈바닉은 온오프밖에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대주시면 돼요. 바디 갈바닉은 절대 이 페이스 갈바닉보다는 근육이 더 깊이 들어가는 부위, 바, 바디 쪽에 하라고 나온 거기 때문에 침투 깊이가 열 배 정도 돼요. 그러니까 얼굴 요 안에 이거는 셀룰라이트를 제거해 주는 거고 빼주는 데 도움이 되는 기계이기 때문에 절대 빠지면 안 되는 부위에 하시면 안 돼요. 볼 우에 부분에 하신다거나 볼이 너무 홀쭉하게 난민처럼 되는 거 싶진 않으시잖아요. 볼은 빵빵하고 하관은 갸름하고 그걸 원하시죠? 그러니까 볼 위에 있는 부위에다가 너무 깊게 하지 마시고요. 저처럼 여기 하관이 크신 분들은 여기 정도까지만. 그리고 너무 얼굴 가까이 볼 있는 대로 하지 마세요. 이렇게 풀어줍니다. 헤어라인 쪽은 다 좋아요. 헤어라인까지 쭉 끌어올려 주시는 거는 도움이 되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저는 페이스 갈바닉을 하면서 중간에 꼭 바디 갈바닉으로 볼 아래쪽을 해줘요. 제가 다른 분들보다 여기 하관에 살이 많아요. 이게 저도 처음에는 뼈인 줄 알았는데 그게 다 살이더라고요. 이렇게 하관 쪽에 바디 갈바닉으로 위로 쭉 올려주시면 돼요. 요거 하시고 다 젤을 닦아내시고 이 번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 이 번이 하는 행, 행위는 요거는 이제 피부 밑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해 주기도 하고요. 영양성분을 넣어주는 거라서 요걸 다 끝나고 난 이후에는 다 닦아내시는 거예요. 절대 이거를 그냥 흡수시키시면 안 돼요. 젤이 몸에 좋은 건 줄 아시고 막 파란 거 하고 나서 흡수시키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다 닦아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위로 쭉 올려주세요. 바디 갈바닉은 오 분 정도 하시니까 그래서 저는 한쪽에 오 분, 반대쪽에 오 분 하기도 하고요. 바쁠 때는 한 오 분으로 반반 나눠서 하기도 해요. 이렇게 위로 쭉 끌어올려주세요. 여기도.
하관 쪽이 많이 저처럼 크신 분들은 요것만 이렇게 대주기만 하셔도 얼굴이 엄청 갸름해지는 걸 볼 수 있어요. 갸름해지기도 하고 피부도 쫀쫀해질 수 있으니까 바디 갈바닉을 자주 애용해 주세요. 그리고 승모까지도 같이 풀어줄 수 있는데 오늘은 얼굴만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다음에 하실 때는 승모까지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위로 쭉 끌어올려 주시고 요 젤을 다 닦아내신 이후에 아까처럼 일 번 했던 것처럼 파란 젤을 할 겁니다. 이렇게 당겨주세요. 속도는 너무 빨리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바디 갈바닉까지 끝내셨으면 해면으로 얼굴을 한번 젤을 다 닦아내시고요. 이제 이 번 젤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 번 젤도 마찬가지로 여기 헤드 위에다가 짜서 얼굴 전체에다가 발라주세요. 이거를 갈바닉을 켜놓고서는 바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그냥 갈바닉은 끄고 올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손으로는 바-, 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다 이온화 되어 있는 거라서 손으로 하게 되면 이온이 깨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기계에다 놓고 만지지 않은 상태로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. 이 번은 삼 분 정도 하실 거고요. 이렇게 끝에를 꺾으면 조금 더 잘 나와요. 이렇게 이마에다가 짜서 아끼지 않게 남기지 않고 다 바를 수 있도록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. 이 파란 젤은 여기 갈바닉을 이 번으로 해주세요. 이 번 세팅을 해서 마찬가지 방법대로 올려줍니다. 하는 방법은 아까랑 똑같으세요. 바디 갈바닉으로 턱 아래쪽 하관하셨던 것처럼 이것도 얼굴 근육을 풀어준다는 생각으로 깊게 깊게 올려서 풀어주세요. 갈바닉을 하면 제일 좋은 장점이 림프를 풀어줄 수 있는 것도 장점이고요. 내 얼굴을 내가 계속 살펴보면서 할 수 있으니까 나도 몰랐던 어느 부분에 주름이 더 많은지, 어느 부분이 조금 더 처져 있는지, 어느 부분 탄력이 떨어져 있는지를 좀 자세히 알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이렇게 끌어올려서 위로. 물리치료실에서, 저는 이제 물리치료사로 이십 년을 근무를 했잖아요. 물리치료실에서 하다 보면은 얼굴 이 좌우 불균형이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는 많아요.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고 그냥 생활을 하시는데 한쪽으로 조금 더 씹으셨던가 아니면 그쪽 한쪽으로 턱을 개고 있는 일을 많이 하신다거나, 그리고 한쪽에 신경을 조금 더 많이 쓰시는 분들을 보면 좌우 대칭이 안 맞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럴 때는 갈바닉으로 한쪽을 많이 풀어주시면 효과를 훨씬 볼 수 있죠. 그래서 제가 갈바닉을 좋아해요. 이렇게 위로 들어 올려서 풀어주시고, 이런 식으로 안에까지. 갈바닉을 너무 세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. 또 너무 빨리 하실 필요 없어요. 살살. 그냥 일반 마사지 기계가 아니니까 이 갈바닉은 주사기 역할을 하거든요. 이 젤이 충분히 안에 들어가서 효과를 볼 수 있도록 진피층까지 밀어 넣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밀어 넣어주는데 너무 빨리 하게 되면 이게 효과가 없잖아요. 잘 안 들어갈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최대한 천천히, 그 대신에 약간의 근육의 방향 따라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갈바닉을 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피부 결이랑 모공이 달라지니까 이게 안 할 수가 없어요. 한번 하고 나면 모공이 훨씬 쫀쫀해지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가끔 무슨 이벤트 같은 거 있을 때 있잖아요. 중요한 약속이 있거나 그럴 때는 한 삼 일 전부터는 매일 한다 생각하고 해주고요. 그리고 가끔씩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십오 일 정도를 매일 해요. 그렇게 됐을 때 갈바닉이 훨씬 좋고요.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죠. 가끔 갈바닉을 얼마나 자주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갈바닉이 정말 안전한 전류예요. 물리치료실에서 쓰는 전류는 십오 분 이상 하면 안 되거든요. 그게 너무 센 전류라서. 근데 갈바닉은 자기 자가전류로 하는 거라서 매일 하셔도 되고 길게 하셔도 돼요. 그런 장점이 있어요. 그러니까 시간만 되신다면 자주 해주시는 게 좋겠죠. 이렇게 풀어줍니다. 끝났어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는 이제 해면으로 닦으시거나 세안을 하시거나 하고 기초 제품을 발라주시면 돼요. 갈바닉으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죠. 갈바닉으로는 정말 얼굴 근육도 다 풀어줄 수 있고요. 림프도 풀어줄 수 있고 뭉친 근육도 다 풀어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이 갈바닉을 가지고 계시는데 활용을 잘 못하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젤이 더 필요하시다거나 더 정확한 사용 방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무료 체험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갈바닉은 잘 쓰시면 정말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잘 쓰지 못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. 그럴 때 이제 근육에 따라서 근육의 길 따라서 할 수 있는 갈바닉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연락 주시고요. 그러고 나서 정말 갈바닉과 함께 얼굴이 변신하는 거를 함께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도 갈바닉 관리 이것으로 끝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